자, 이번 동작은 하복부 운동이에요. 체형 교정에도 꼭 필요한 운동 중에 하나예요. 그럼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주시고 다리를 올려서 tabletop 자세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양손으로 한쪽 무릎을 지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리 간격은 약간 넓게 해서 골반 넓이 정도로 간격을 유지해 주시고, 그리고 손은 무릎을 밀고 무릎은 손을 밀어서 강하게 복부를 수축해 볼게요. 이때 하복부에 집중이 잘 되는지 계속해서 신경 쓰면서 하시고 숨은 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힘 빼셨다가 반대쪽도 한번 밀어볼게요. 시작! 네, 다리 간격 모이지 않도록 골반 넓이 유지해 주시고, 지금 밀고 있는 쪽 하복부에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내려갔다가 올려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손은 매트에 편안하게 올려두시고 다시 아까처럼 다리를 올려서 골반 넓이로 넓혀주시고, 한쪽 다리 먼저 내려가서 매트를 살짝 터치하고 하복부 힘으로 올라오고 동작을 반복해 볼게요. 무릎 각도는 계속해서 유지해 주시면서 다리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호흡을 내쉬면 되겠습니다. 두 개 정도만 더 해볼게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왼쪽 다리를 하고 있으니까 왼쪽 복부에 힘이 들어가게 집중해 주시고 반대쪽 다리 해볼게요. 다리 간격 좁혀지지 않도록 골반 넓이 유지해 주시고 3개 정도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하복부에 집중하시면서 하나만 더 올라오면서 호흡 뺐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